40대, 50대다 그러면 이제 일단 중장년층으로 일단 몰아버리고, 그다음에 이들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은 정말 없어요. 자료조차. 그런 본인만을 위한 어떤 투자라고 하는 게 아직도 약간은 뒷전인 것 같아요. 이 세대가. 근데 그게 뭐 당연한 건데, 근데 저는 그게 어떤 그분들의 삶의 어느 순간 공백이 될 거라고 봐요. 저는 이제 그 지점에 주목을 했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몰입할 수 있는 어떤 여가를 만들어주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인터뷰를 좀 해볼 건데요. 조금 철학적인 질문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내가 나이가 들었구나 라고 확 느꼈던 그런 순간이 있을까요?
상당히 많죠. 어느 날 이렇게 욕실에서 거울을 본다든지 뭐 외출하기 전에 거울을 봤을 때 거울 속에 있는 사람이 저라는 게 되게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요.
낯선 건가요?
그렇죠. 낯선 어떤 아저씨가 있는 거지.
<laughs> 너무 슬프잖아.
그리고 제가 신체 조건이 나쁘지는 않은 편이에요. 뼈도 통뼈라 그러고 운동신경도 있다 그러고 해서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느꼈는데, 어느 날 문이 닫히려고 하는 엘리베이터를 잡기 위해서 이제 순간 순발력이 필요할 때 몸이 내 몸같이 움직여지지 않는구나.
그러면 대표님 막 수영도 하시고 되게 여러 취미를 갖고 계시잖아요.
네.
20대, 30대 분들이 꽤 계시잖아요. 그 사이에서 뭔가 나이 때문에 눈치가 보였다거나 좀 그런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무언가를 새롭게 하려고 할 때 젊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간 혹은 젊은 사람 위주로 결성된 그런 단체 이런 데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가끔 생기잖아요.
네.
그럴 때는 조금 걱정이 되죠. 내가 혹시 이들보다 요즘 트렌드를 놓쳐서 모르는 게 있지 않을까, 혹은 나를 조심하는 분위기, 나를 우대하는 분위기 이런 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 우대받는 기분이 항상 좋지만은 않거든요.
약간 너무 약간 어르신 이런 느낌이 좀 좋진.
네, 네.
근데 사실 2030을 위한 플랫폼이나 어떤 커뮤니티도 되게 많고 시니어를 위한 그런 클래스 같은 것도 되게 많은데 그 사이에 딱 저희 부모님 세대가 갈 만한 이런 게 없어서 항상 부모님들은 되게 아쉬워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준비하신다고 들었는데 이런 거를 준비하게 된 어떤 계기 같은 게 좀 있을까요?
40대, 50대다 그러면 이제 일단 중장년층으로 일단 몰아버리고, 그 세대에 대한 관심도 많이 아직은 없고, 그들의 취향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람도 없고, 그다음에 이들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은 정말 없어요. 자료조차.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세대들을 위해서 그들의 <laughs> 라이프 스타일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들을 좀 찾아주고 소개시켜주고 도전하게끔 동기부여를 해주는 그런 순간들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주는 비즈니스로 하고 싶습니다.
저는 수영이라는 운동을 해오고 있어요. 그런 취미를 갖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세계 마스터즈 대회를 다녀왔어요. 그 얘기를 이렇게 하면은 거의 100%의 제 또래의 분들은 다 부러워하세요. 정말 거짓말처럼 이 똑같은 반응을 보이시는데, 아, 저도 해보고 싶은데 일 때문에 라는 얘기를 꼭 해요. 그런 본인만을 위한 어떤 투자라고 하는 게 아직도 약간은 뒷전인 것 같아요. 이 세대가. 근데 그게 뭐 당연한 건데 그 밸런스가 어느 순간부터 무너진다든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상당히 나를 위한 시간이나 나를 위한 투자가 줄어들어 있는 상태가 많은 거죠.
그러면은 자기를 위한 투자? 아니면 내가 어떤 걸 좋아하고 잘하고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대표님은 나만을 위한 이기적인 순간이라고 정의를 하셨는데, 그 이기적인 순간을 통해서 이 세대들이 어떤 거를 가져가고 어떤 걸 경험했으면 좋겠나요?
그러니까 저희 비즈니스를 하면서 제가 이제 주목하는 점은 그거였어요. 제 나이 또래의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보이는 어떤 경향 중에 하나가 본인이 기존에 즐겨왔던 어떤 취미라든지 뭐 여가를 줄이고 뭐 취미 생활도 줄이고 하는 그런 경향들을 보이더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근데 저는 그게 어떤 그분들의 삶에 어느 순간 공백이 될 거라고 봐요. 저는 이제 그 지점에 주목을 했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몰입할 수 있는 어떤 여가를 만들어주는 뭐 그런 비즈니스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조금 더 무언가에 몰입을 함으로써 이제 그런 것들을 가져갔으면 좋겠는 건데, 대표님에게 그런 몰입이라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그런 몰입이라고 하는 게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한테는 저를 좀 마주하게 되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몰입하는 과정을 통해서 저를 마주한다는 게 뭐냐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좀 깨닫게 만들어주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비즈니스는 가급적이면 몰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함께 주어지는 그런 아이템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아까 대표님이 브랜드 런칭을 결심하게 된 스토리 중에 몰입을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수영을 하다가 어떠한 사고가 있었고 그 사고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몰입을 하게 되면서 아, 내가 이러한 것들을 좀 남들에게도 경험하게 하고 싶다, 이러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수영 사고 스토리를 조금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뭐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일정을 맞춰가지고 이제 가족여행을 갔고, 그래서 수영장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삐끗 하는 바람에 수영장에서 경추골절 사고가 났고요. 그리고 그게 이제 사고 직후에 같이 있던 사람들이 제가 그런 사고가 났다는 거를 몰랐어요. 물속에서 익사할 뻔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왜 죽기 직전에 사람들이 주마등처럼 막 스쳐간다고 그러잖아요.
네.
저는 실제로 그걸 경험했습니다.
오.
순간적으로 하얀 도화지 같은 세상이 딱 펼쳐지면서 사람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 다 연필로 스케치한 사람들이 이렇게 애니메이션 영화처럼 그런 느낌의 연필 캐릭터들이 막 나타나는데 가만히 보니까 다 제 초등학교 때 친구들인 거예요.
음,
근데 희한한 게 그 친구들을 그때 이후로 단 한 번도 뭐 만나거나 이렇게 떠올려 보거나 한 적이 거의 없는, 뭐 워낙 옛날 일이니까 뭐 이름도 기억할래야 기억도 안 나는 뭐 그런 친구들이 그때 나타났는데 그 이름들이 다 기억이 나고 그 얼굴들이 생생하게 다 보이고 그 무의식 속에 있던 것들이 확 이렇게 올라왔나 봐요. 그리고 제가 생각해보면 왜 그때였을까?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무 고민 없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수술을 해서 꽤 오랜 시간 동안의 어떤 재활 기간 동안 이 왼쪽이 마비였죠. 기억나는 장면이 있는데 신경외과에서 수술을 받고 이제 재활의학과로 전과가 돼서 재활운동을 시작했어요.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이 큰 방향으로 이렇게 바뀌겠구나라는 거를 어떤 직감했던 순간이었죠.
네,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그런 순간이 있었으면 아, 내가 진짜 수영은 다시는 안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재활을 하서라도 꼭 다시 수영장에 돌아가리라 결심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 순간 어떠한 감정이 들어서 이렇게 돌아가겠다는 결심을 하게 된 건지.
일단 당사자로서 사고가 나고 수술을 받고 내가 이렇게 다쳤고 내가 여기가 마비가 됐고 뭐 이런 것들이 실감이 안 난다고 해야 되나요? 퇴원할 때쯤에 그 수술을 담당하셨던 선생님이 이제 오셔서 마지막으로 제 상태를 보시면서 하는 말이 이제 앞으로는 운동 같은 거는 하지 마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
그래서 재활 운동을 하는데 의사 선생님들이 조심하고 하지 말라는 것들을 다 지키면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정말 이러다가는 그냥 숨만 쉬고 살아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뭐 그렇게 살 자신이 없었죠.
음,
그래서 뭐 운동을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됐고, 그리고 뭐 의사 선생님들도 아무리 전문가지만 실제 그분들이 나처럼 다치고 난 다음에 운동을 해본 경험은 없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분들도 그냥 의뢰 이렇게 조심시키려고 하는 말이겠지. 결국 이 삶을 살아야 되는 거는 나 스스로인데, 그래 나는 뭐 운동 같은 것들을 좀 시도하고 도전해 보겠어 라고 마음을 먹었고 약간 오기 같은 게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 구체적으로 생각한 목표가 수영장에 다시 복귀하리라 라는 목표를 세웠던 것 같고, 그 이후로 진짜 이악 물고 재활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재활을 하시고 수영을 다시 시작한 것뿐만 아니라 수영 저기 대회에 나갔다고 하셨잖아요. 싱가포르에. 거기 대회에 출전하게 된 좀 과정이 궁금해요.
전 세계 수영 마스터즈 일반인들, 쉽게 얘기해서 일반인 중에 이제 수영을 진지하게 즐기는 사람들이 모여서 뭐 경기를 하죠. 근데 그 중에는 뭐 정말 선수 못지않은 실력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고, 거기에 비하면 이제 저는 뭐 꼴찌만 하지 말자라는 이제 <laughs> 마음가짐으로 참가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 거기를 이제 올해 같은 수영팀하고 같이 다녀왔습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이제 50대, 40대 후반 이런 분들이 등산 아니면 배드민턴 이런 데 가셔서 훨씬 더 뾰족한 몰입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브랜드 이름을 셀피시 모먼트라고 정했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게 정하게 된 어떤 브랜드의 뜻이나 철학 같은 게 있을까요?
원래는 50대를 집중적으로 좀 타겟팅해보고 싶었어요. 50대가 대표적으로 좀 어떤 삶의 전환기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이제 올해 50이 됐고, 뭐 이렇게 칼로 나누듯이 나눌 수는 없지만은 40대는 뭐 지금까지 어떤 뭐 자녀 양육, 결혼 생활, 부모 부양, 그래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좀 전환기인 것 같은데, 그분들이 뭐 앞서 뭐 여러 번 제가 언급했지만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항상 후순위에 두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줄어들고 위축되고 쪼그라들어서 결과적으로는 언젠가 그게 어떤 삶의 공백이나 공허함처럼 돼버리면 저는 사회적으로도 손해라고 보거든요. 한참 생산성이 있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활동적으로 사회에서 이렇게 활발하게 주도적으로 활동하지 못하고 뭐 이럼으로 인해서 막 단절이 생기고 고립되고 뭐 이런 것들이 문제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이 삶의 공백을 채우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거는 자기 본인을 위한 이기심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를 우선순위에 둘 줄 아는 그런 순간들. 삶이라고 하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나를 위해서 살 거야 라고 마음먹고 순식간에 모든 것들의 우선순위를 바꿔서 이렇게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밸런스나 그런 균형을 깨지 않는 선에서 나를 우선순위에 두는 순간들을 하나씩 좀 늘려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이기심을 부려보는 순간들이라는 뜻에서 셀피시 모멘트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약간
만족스럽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조금은 이기적인 순간을 보내도 괜찮아, 이런 느낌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기적인 순간을 가져도 돼. 그리고 오히려 넌 지금 가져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당신의 삶은 상당히 큰 공백과 공허함으로 차기 시작할 거야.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부모님도 항상 저한테 놀아달라고 하세요. 딸 뭐해? 이러면서 전화를 하시고 취미나 취향이 따로 없으시거든요. 근데 제가 성수동이나 이런 좀 젊은 애들한테 핫한 그런 곳 데리고 가면 너무 좋아하시고, 아, 이런 50대 아니면 40대 후반 분들을 위한 뭔가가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딱 뭔가 셀피시 모먼트가 정말 나오게 되면 세상에 진짜 저희 부모님이 제일 먼저 아마 신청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브랜드에서 어떤 걸 좀 준비를 하고 계실까요?
가장 쉽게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물론 제가 좋아하는 이제 또 수영을 매개로 해서 한번 프로그램을 짜봤는데, 10월 달쯤에 중상급자를 위한 수영 특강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 프로그램을 포함을 하고, 그리고 실력 있는 코치님을 좀 모셔서 그런 니즈가 있는 제 또래 분들에게 수영 강습, 특별 강습 프로그램을 한번 제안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말씀하시는 게 일반적인 뭐 테니스 치러 가요, 뭐 등산 가요 이런 게 아니라 그 확고한 어떤 취미나 취향을 좀 뾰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될 것 같네요.
한번 그냥 경험해보고 체험해보고 그냥 그때 즐거운 걸로 그만인 그런 거보다는 좀 일상생활에 쉽게 달라붙을 수 있는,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 삶에 이렇게 정말 자연스럽게 좀 녹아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제 나이 또래들과 <laughs> 엉뚱한 일을 해보고 싶은 거죠.
감사합니다.
네.